지금부터 예, 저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예, 입학 전형 소개를 진행할 텐데요. 저희 입학 처장님이신 김정선 처장님께서 이화여대 소개를 간략하게 해주시고요. 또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입학 전형을 네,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화여대 입학처장을 맡고 있는 사회학과 교수 김정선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마 기상청이 생긴 이래 최고의 무더위라는 이 여름에 어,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계신 여러 수험생 여러분들과 또 학부모 여러분들께 어, 심심한 위로를 드립니다. 어, 그 와중에 또 저희 이화여대 설명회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어, 어렵게 오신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 설명회에서 어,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이화여대 전형에 대한 어떤 정보만을 얻어가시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특히 수험생 여러분들이 앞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펼쳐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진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 잘 아시다시피 이화여대는 백이십칠 년 전에 단 한 명의 학생으로 시작을 해서 어, 우리나라의 여성교육을 변화시켜 왔고 또 우리 사회를 변화시킨 수많은 여성 리더들을 배출을 해왔습니다. 저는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께 어, 이화여대의, 이화여대가 교육과 연구에 있어서 수월성을 갖춘 대학이고 또 학생들이 들어와서 정말 신나고 그러나 보람있고 알찬 대학 생활을 누릴 수 있는 대학이고 또 나아가서 궁극적으로 세계 여성교육의 허브로서 아름다운 세계를 만드는 그런 여성 지도자를 배출하는 대학이다라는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왜 이화여대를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천십사 학년도 수시 전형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여대의 교육과 연구에 있어서 수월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늘 최초와 최고라는 두 개의 단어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동영상에서 이미 다 보셨지만 한국 사회의 각 부문에서 항상 최초의 여성 일 호는 이화여대 출신이었습니다. 어, 여지껏 우리 사회를 이끌어온 전문직 엘리트 여성들의 어떤 배출의 산실로서 저희가 기여를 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 분야에서 아까 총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역대 여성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 여성 역대 장관의 이분의 일이 이화여대 출신입니다.
또 전문직의 대표라고 볼 수 있는 여성 교수 비율을 보시면 사실은 여러 남녀공학 출신보다 이화여대 출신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성들과의 경쟁이 가장 치열하다고 하는 각종 고시 분야에서도 이화여대는 결코 뒤지지 않는 그런 성과를 보여왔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시 말해서 이화여대는 그동안 여성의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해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이화여대에 들어오면 여러분들께서 다 전통과 역사는 인정을 하시는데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떤 대학생활을 누릴 수 있겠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말 보람있고 신나는 대학생활을 누릴 수 있다. 저희가 항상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것은 저희는 학생 한 명이 들어오면 입학으로부터 졸업을 해서 재학 시절은 물론이고 졸업을 해서 성장을 할 때까지 한 명 한 명을 우리 딸처럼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정성스러운 지원과 관리를 아끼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입생 시절에 여러 가지 적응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재학생들에 대한 학업이나 또는 상담이나 커리어에 관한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세계 각국에 퍼져 있는 저희 십구만 이화 동창 네트워크를 통해서 졸업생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교육 프로그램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잘 아시다시피 국내에서 찾아보기 힘든 예체능 계열을 모두 포함한 열한 개 단과대학으로 이루어진 종합대학입니다. 그 안에 육십칠 개의 전공이 있고 이만 이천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드리고 싶은 스크랜튼 자유전공 학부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어, 설립자이신 스크랜튼 여사의 이름을 딴 스크랜튼 전, 자유전공 학부는 글자 그대로 자유전공입니다. 요즘 최근에 다른 대학에서 자유전공 학부가 실패로 돌아갔다고 이야기하는데 이화여대는 가장 먼저 시작을 했을 뿐만 아니라 가장 성공적으로 여전히 자유전공 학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크랜튼 학부에 들어오시면 각 자신이 원하는 전공 하나에다가 여러 다양한 융합적인 그런 트랙을 합쳐서, 어, 융합적인 그런 인재로 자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등록금 이 년, 사 년 전액 지원이라든가 해외 연수의 그런 특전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인턴이나 연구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을 지도하는 저희 교수진은 그야말로 자타가 공인하는 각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교수님들께서 그야말로 열정과 애정을 가지고 저희 이만 이천 재학생들을 열심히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교수님들의 어떤 그 연구의 결과에 대해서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혹시 언론을 통해서 라이덴 랭킹이라는 것이 발표된 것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라이덴 랭킹이라는 것은 그 학교에서 발표된 논문의 어떤 질적 수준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 논문이 얼마만큼 많은 다른 학자들에 의해서 인용이 되었느냐 하는 그런 지표인데, 이화여자대학교 상대적으로 자연계열이 좀 작은 학교이지만 질적인 수준에서 어느 다른 종합대학보다 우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위에 단과대학으로 포항공대학 카이스트가 있지만 종합대학에서는 이화여대가 라이덴 랭킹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높은 질적인 수준의 연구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학사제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화여대는 주요 대학 중에서는 드물게 여전히 학부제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학부제라는 것은 아직 여러분들이 사실 자신의 미래를 확실하게 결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대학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전공을 체험을 하면서 자신의 적성에 맞는 그런 전공을 골라갈 수 있는 제도입니다. 뿐만 아니라 입학 당시에 학부 단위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모집 인원이 상대적으로 커서 여러분들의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학부제로 들어오게 되면 다양한 심화 전공, 연계 전공, 부복수 전공을 통해서 소위 요즘 이야기하는 융합 학문 또는 통섭 학문 시대에 맞는 그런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아까 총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이화여대는 세계 여성과학의 중심으로서 도약하고자 하는 그런 새로운 꿈을 향해서 비약적인 그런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뭐 솔베이사와의 협력을 통한 알앤디 부문을 강화를 하고 있고 또 아이비에스를 유치해서 향후 십 년간 천억의 그런 지원을 받는 프로그램도 이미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동안의 이화여대는 의과대학, 약학대학, 최초의 여자 공과대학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성과학자 배출에 이미 기여를 해왔고 이제 그 영역을 조금 더 넓혀서 우리가 흔히 여성 친화적이라고 이야기하는 나노, 화학, 생명, 컴퓨터공학 이런 분야의 역량을 더 강화시켜서 이제 그야말로 최초의 노벨 과학자, 과학수상자, 또 제이의 마담 퀴리를 배출하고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계열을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화여대를 주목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꿈을 꾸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원하는 하고 싶은 공부를 못하는 학생은 없어야 하겠다라는 것이 우리 학교의 총장님의 의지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천억 원의 별도의 장학기금을 조성을 해서 작년 기준으로 재학생의 팔십삼 점 칠 퍼센트가 장학 혜택을 받았고 숫자로 보면 약 이천육백 명의 학생이 전액 장학금을 지원을 받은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에 없는 갑작스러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경제적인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도와주는 등록금 옴부즈만 제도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경우에 내년에 신입생으로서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장학금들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입학금 전액으로부터 등록금 전액 플러스 알파, 대학원 생활비까지 제공을 하는 다양한 신입생을 위한 장학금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을 어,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화여대가 좋은 학교인지 많은 학생들이 잘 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도 이화여대는 안 가요. 왜? 여자 대학이라서 안 가요. 남학생이 없어서 안 간다고 합니다. 재미가 없다고 합니다. 저희 이화여대에 남학생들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국내 유수의 남녀 공학들과 학점 교류를 통해서 저희 수업에 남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학교에 가시면 이 학교 남학생들만 사 년 내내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화여대에 오시면 이 학교의 남학생들 골고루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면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뿐 아닙니다. 해외에 칠십여 개국의 팔백 개가 넘는 대학들과 교류를 통해서 진정한 글로벌 여성 리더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국제 교류 프로그램 하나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버드 대학, 뭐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최고의 대학입니다. 하버드 대학이 아시아의 몇 개 나라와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이화여대를 파트너로 이화 하버드 아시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며칠 전에 일간지에 이 프로그램의 결과에 대한 뭐 다큐멘터리를 만들었다 이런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또 이화여대와 유일하게 서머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드린 이런 이화여대의 어떤 우수한 교육과 연구의 프로그램들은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들 개인이 성공을 하는 여러분들 개인만의 성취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 세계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여성 리더를 배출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화여대 백이십칠 년 전에 한 명의 선교사가 뿌린 작은 씨앗이 열매를 맺어서 지금 세계 최대의 여자 대학으로 성장한 과거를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제삼 세계의 교육 기회를 갖지 못한 여성들에게 그런 기회를 환원하고 더 나아가서 국내에서 다른 남녀공학들과 수능 일, 이 점을 가지고 경쟁하는 그런 대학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여성 교육의 허브로서 대학의 어떤 사회적 책무를 수행을 하고 궁극적으로 세계 공동체에 기여하는 그런 대학으로 발전하고자 큰 꿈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까 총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것이 바로 Residential College 프로그램입니다. Residential College 프로그램은 그야말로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새로운 인재형을 교육하기 위해서 학습과 생활이 융합된 그런 공동체를 기여함으로써 대학 교육이 더 이상 단순한 지식 전달 위주가 아니라 전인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조감도를 보고 계신데 이런 학습과 생활이 융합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인 그런 추진 능력을 갖추고 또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역량을 갖춤으로써 세계 사회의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여성 리더를 배출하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화여대가 한 명의 기숙학생으로 시작한 그 이화학당의 전통을 이제 세계 최고의 이화형 residential college 모델로 발전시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그런데 사실 여러분들께서 여러 대학의 설명회를 다니시다 보면 대체로 다 많이 들으시는 이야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 좋은 교육을 하고 있고 좋은 연구를 하고 있고 좋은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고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왜 그 중에서도 특히 훌륭한 우수한 여학생들이 이화여대를 선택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남녀공학에서 뭐, 뭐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 남녀공학의 교사들을 만나면 똑같이 다 여학생들이 더 우수하다. 요즘처럼 학교 생활의 성실성 이런 것들이 많이 평가되는 시점에서는 수행평가 같은데 상대적인 강점을 가진 여학생들이 훨씬 성적이 좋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평가를 받았고 그렇게 생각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지도자적인 역량을 가지고 남녀공학 내가 가서 이 사회에 나가서 뭔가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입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사회에 나갔을 때 부딪히는 우리 사회의 현실입니다. 몇 가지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대 기업의 우리나라 신규 채용의 여성 비율입니다. 전체 평균이 약 삼십 퍼센트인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밑에 오십 퍼센트 이상 여성을 고용하는 그런 기업들은 주로 어떤 데냐면 삼성생명, 신한은행, 신세계, 국민은행 등등 주, 주로 금융업계가 되겠습니다. 하위직의 여성들이 많이 분포해 있는 기업들입니다. <clears throat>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런 데, 기업들을 다 합쳐서 평균을 내도 여성 취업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고임금 여성의 그 기업들의 고임금 삼백오십만, 월 삼백오십만 원이 이상 되는 고임금 여성의 비율을 찾아보면 다시 그것의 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향이 쭉 이어져서 나온 결과가 뭐냐면 혹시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어, 신문에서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금융업계 구십 개 금융업의 씨이오를 분석했습니다. 대표적인 요약이 뭐냐면 스카이에서 경제 경영을 전공한 오십사 세 남성입니다. 구십 명 중에 여성 씨이오 한 명입니다. 그 한 명 이화여대 출신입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쭉 이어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유리천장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유리천장, 내가 정말 중고등학교 때 공부 잘했고 대학 나와서 나의 지도자적인 역량을 가지고 기업에 가서 기여하고 활동했는데 막상 나의 자신감을 갖고 내가 머리를 들고 허리를 펴고 일어서는 순간 부딪히는 보이지 않는 천장이 바로 유리천장이라는 어떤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화여대는 바로 이런 유리천장에 부딪혀서 좌절하는 학생들에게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기회와 통로를 제공하는 대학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그 유리천장을 뚫고 나간 선배들이 손을 내밀어서 여러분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화여대라는 점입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 아까 전문직의 교수 비율도 보여드렸지만 백 대 대기업의 여성 임원 비율도 똑같은 현상입니다. 남녀공학에, 좋은 남녀공학에 여성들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역시 이화여대 출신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화여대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갓 졸업하면서 동시에 취업하는, 가장 많이 취업하는 이십 개 기업의 리스트를 보시면 다른 남녀공학에서도 남학생들도 치열한 경쟁을 뚫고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기업들임을 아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화여대는 여성들이라는 점에서 언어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고 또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글로벌 역량을 키우기 위한 여러 가지 그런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외국계 기업에서 선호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자료 아니고 일반 기, 그 일간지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외국계 기업의 임원이나 직원 전체에서 역시 이화여대 출신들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객관적인 그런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과연 어떤 선택을 통해서 어떤 대학 생활을 경험하느냐가 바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좌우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대학 들어가서 뭐 무슨 체육대회에서 응원 좀, 남녀공학 가서 응원 좀 하고 뭐 선배 오빠들이 밥 좀 사주고 그런 게 재밌어서 남녀공학을 더 선호한다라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화여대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과대표하고 총학생회장하고 여러분들이 학보사 편집국장하고 동아리 대표하면서 리더로서의 자리를 더 키우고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개발할 수 있는 그 좋은 귀중한 기회를 대학 생활에 한두 달의 밥값, 재미 이런 것과 바꾸는 것이 정말 현명한 선택인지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